오늘도 빛과 소금 채널에 방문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으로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자, 그럼 일 편에 이어 이 편 시작하겠습니다. 육부 하나님 뜻에 맞게 살아가는 일상의 원칙들. 앞에서 우리는 시간을 되찾기 위한 구체적인 전략들을 나누었습니다. 이번에는 그 시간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하는 법에 대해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단순히 방해 요소를 제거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빈 공간을 의미 있는 것으로 채우는 것, 그것이 진짜 회복입니다. 지혜로운 삶은 비어있는 시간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채워진 시간의 질을 바꾸는 것입니다. 첫째, 시간의 사용을 영원의 시선으로 판단하라. 사람들은 시간에 대해 말할 때 바쁘다, 할 일이 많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르게 질문하십니다. 그 바쁨이 나의 나라에 무슨 유익이 있느냐? 하나님은 단지 열심히 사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위해 사는가를 물으십니다. 지금 내가 하는 이 일이 하나님 앞에서도 가치 있는 일인가? 이 대화, 이 콘텐츠, 이 만남이 영원에 남을 열매를 맺고 있는가? 루이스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오 년 뒤가 아니라 오백만 년 후의 시선으로 살아야 한다. 영원한 시선으로 보면 우리는 바쁜 삶보다 열매 맺는 삶을 추구하게 됩니다. 둘째, 세상 문화의 흐름을 분별하라. 지혜롭게 산다는 것은 단순히 착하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분별하며 사는 것입니다. 세상의 흐름은 우리에게 수많은 메시지를 줍니다. 더 가져야 돼. 더 보여줘야 돼. 더 인정받아야 돼. 하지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족하라. 감추라. 하나님의 칭찬을 구하라. 우리는 이 충돌 속에서 매일 선택하게 됩니다. 그 선택 하나하나가 우리의 시간을 결정짓고 그 시간이 쌓여 우리의 인생을 이룹니다. 셋째, 하나님의 부르심을 일상에서 찾으라. 루이스는 하나님의 뜻이 특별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비범한 사명이라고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구두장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좋은 신발을 만드는 것도 거룩한 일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 그곳에서 그분의 뜻을 이루길 원하십니다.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이라면 정직과 섬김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보여야 합니다. 가정을 돌보는 부모라면 사랑과 기도로 자녀를 양육하며 하나님의 성품을 흘려야 합니다. 학생이라면 진리를 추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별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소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넷째, 당신의 재능과 주변을 통해 방향을 보라. 하나님은 우리를 우연히 특정한 성격과 능력으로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의 성향, 당신이 잘하는 일, 당신이 반복적으로 관심 가지는 분야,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힌트입니다. 그리고 그 힌트는 항상 필요와 연결됩니다. 당신이 가진 재능이 지금 누군가의 필요를 채울 수 있다면 거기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당신이 눈길이 가는 고통과 문제들이 있다면 거기 하나님이 부르시는 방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멀리 있는 신비가 아니라 지금 내 안과 내 주변에 이미 존재하는 단서들을 통해 드러납니다. 다섯째, 순종은 준비가 아닌 의지의 문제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싶다고 말하지만 준비가 안 됐다고 느낍니다. 아직 영적으로 미성숙한 것 같아서, 말씀을 잘 몰라서, 더 기도하고 정리되면. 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들은 완벽한 준비가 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막내였고 양치기였습니다. 마리아는 시골의 평범한 소녀였습니다. 제자들은 배운 것이 없는 어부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건 능력이 아니라 기꺼이 따르려는 의지입니다. 지금 당신이 준비된 만큼만 하나님을 따르겠다고 결단하면 하나님은 나머지를 채우십니다. 결론, 하나님의 뜻은 지금 여기에서 시작된다. 하나님의 뜻은 어느 날 하늘에서 떨어지는 신비한 계시로만 오지 않습니다. 그 뜻은 당신이 지금 서 있는 자리에서 작은 순종을 결단하는 순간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일상, 당신의 선택, 당신의 말과 행동 속에서 당신이 그분을 향해 걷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에 반응하십시오. 그 반응이 당신의 하루를 바꾸고, 당신의 시간 전체를 바꾸고, 당신의 인생 전체를 하나님의 영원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게 할 것입니다.
칠 부 지금이라는 시간의 영원한 가치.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어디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우리 삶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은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닙니다. 지금입니다. C S 루이스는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두 가지에 집중하길 원하신다. 바로 영혼과 현재다. 왜 현재일까요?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만이 우리가 순종하고 사랑하고 변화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진리는 하나님은 항상 지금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도록 마음의 감동을 주십니다. 지금 이 순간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지금 이 순간 말씀을 다시 붙잡고 새 출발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이 아닌 나중을 자꾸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나중이 우리의 영혼을 무디게 만듭니다. 미루는 것의 영적 위험성. 루이스는 말합니다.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단어는 내일이다. 지금 기도하라는 감동이 있을 때 나중에라고 하면 그 기회는 사라집니다. 지금 누군가를 용서하라는 성령의 속삭임이 들릴 때 좀 더 생각해보고라고 하면 그 마음은 점점 굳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지금이라는 시간 안에서 가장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세월을 아낀다는 것은 지금에 충실하라는 뜻이다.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 세월을 아끼라라는 말은 단순히 시간 낭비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 원래 헬라어는 엑사고라조입니다. 시장 아고라에서 무언가를 되찾는다는 뜻입니다. 즉, 잃어버린 시간을 의도적으로 다시 사오는 것입니다. 그것은 아주 적극적인 행동입니다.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빼앗긴 시간을 되찾는 것, 흘러가던 시간을 다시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 시작은 지금의 순종에서부터입니다. 지금이 바로 회복의 시간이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하나님의 초대에 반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세상의 흐름을 거슬러 올라가고 있고 하나님은 지금 당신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말씀은 지금 이렇게 외칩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고린도후서 육십이. 하나님은 우리의 다음 계획보다 지금의 결단을 원하십니다. 지금 결단하는 삶이 결국 당신의 인생을 만든다. 결국 인생은 큰 사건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작은 지금들의 축적입니다. 지금 말씀을 열 것인가? 지금 회개할 것인가? 지금 순종할 것인가? 지금 사랑할 것인가? 이 선택들이 하루를 바꾸고 하루가 쌓여 평생을 바꾸게 됩니다. 우리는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날 하나님은 이렇게 물으실지도 모릅니다. 내가 너에게 수많은 지금들을 주었는데 넌 그때 무엇을 했느냐? 정리하며 지금 이 순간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그 어떤 미래 계획보다 지금 드리는 예배가, 지금 하는 기도가, 지금의 회개와 결단이 더 소중합니다. 세월을 아낀다는 것은 이 지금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은 그 첫 걸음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팔 부 결실 있는 삶을 향한 초대. 우리는 지금까지 세월을 아끼는 삶이 단지 시간을 절약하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이라는 것을 나눴습니다. 이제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순종이 어떤 열매를 맺는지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바쁘게 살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열매 맺는 삶을 요구하십니다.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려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는 것이라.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 그렇다면 우리가 맺어야 할 열매는 무엇입니까? 첫째, 사랑의 열매. 사도 바울은 성령의 열매의 첫 번째로 사랑을 언급했습니다. 사랑은 시간을 들이지 않고는 절대로 피어나지 않습니다. 사랑은 관심을 주는 것이고 함께 있어주는 것이고 귀 기울여주는 것입니다. 즉, 사랑은 시간의 헌신 없이는 실체가 될 수 없습니다. 세월을 아끼는 삶은 시간을 아끼는 삶이 아니라 사랑을 위해 시간을 쓰는 삶입니다. 둘째, 제자 삼는 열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제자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함께 먹고 듣고 실패를 품고 회복을 돕고 그 모든 시간 안에서 자라납니다. 시간을 들이지 않고 사람은 세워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관심을 갖고 말씀을 함께 보고 기도로 품을 때 그 사람이 자라게 되고 우리도 함께 자라게 됩니다. 세월을 아낀다는 것은 누군가의 성장에 의도적으로 시간을 투자하는 일입니다. 셋째, 선한 영향력의 열매. 씨에스 루이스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 이런 놀라운 말을 남겼습니다. 당신이 매일 마주치는 사람은 영원히 존재할 존재다. 즉, 우리는 불멸의 영혼들과 매일 부딪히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나누는 말, 내가 취하는 태도, 내가 보여주는 삶의 방식은 그 영혼들에게 어떤 영향을 남기고 있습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시간을 사용한다면 우리의 일상은 하나님 나라의 흔적을 곳곳에 새기는 삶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자아가 깨어지고 순종이 세워지는 열매. 세월을 아낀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돌아가는 일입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의 욕심, 우리의 완고함, 우리의 불순종이 하나씩 깨어집니다. 시간을 들인다는 것은 나를 포기하는 훈련입니다. 내 편함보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을 택할 것인가? 즉각적인 즐거움보다 영원한 기쁨을 좇을 것인가? 이 질문들 앞에 매일 대답하면서 우리는 점점 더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갑니다. 다섯째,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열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엄청난 성공보다 우리와 함께 걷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루를 마칠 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잘했다. 충성된 종아. 그 말은 많이 벌어서가 아니라, 많이 가르쳐서가 아니라 주어진 시간에 하나님을 향해 살았기 때문에 들을 수 있는 음성입니다. 그 말 한마디가 우리 삶 전체의 보상이 될 것입니다. 정리하며 세월을 아끼는 삶은 이 땅에서 유용하게 살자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에 의미 있게 존재하자는 말입니다. 열매는 한순간에 맺히지 않지만 매일의 작은 순종 속에서 조금씩 자라납니다. 그리고 그 열매는 당신의 삶을 넘어서 다른 사람들의 삶을 살리고 세상을 바꾸는 씨앗이 됩니다.
이제 우리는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합니다. 구부에서는 이 모든 것을 일상에 뿌리내리기 위한 지혜의 습관 만들기에 대해 나누겠습니다. 구부 세월을 아끼는 사람의 지혜로운 습관. 우리는 지금까지 세월을 아끼라는 말씀을 머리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실천하는 구체적인 길을 찾아왔습니다. 이제 중요한 지점에 왔습니다. 지혜롭게 살아가는 사람은 우연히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모두 반복되는 습관을 통해 지혜를 체화해 갑니다. 루이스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반복적으로 하는 그것이 곧 우리가 된다. 지혜롭게 산다는 것은 지혜로운 습관을 매일 실행하는 것입니다. 첫째, 하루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습관. 가장 기본이지만 가장 강력한 습관입니다. 하루의 첫 십 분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말씀 한 구절을 읽고 그 말씀을 되새기며 오늘 하루의 방향을 하나님께 여쭈는 기도를 드리는 것. 이 단순한 시작이 온종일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정렬시킵니다. 루이스 역시 하루의 시작을 짧은 기도와 묵상으로 하나님 앞에 정돈하며 열었습니다. 둘째, 중간 점검의 루틴을 만들라. 시간은 흐릅니다. 그리고 그 흐름 속에서 우리는 자주 방향을 잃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루 중 중간에 스스로를 점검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지금 나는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는가? 오늘 내 말과 행동이 주의 뜻과 어긋나지 않았는가? 지금 이 순간 무엇을 바꾸어야 할까? 이런 질문을 점심시간이나 오후 일정 전에 잠시 스스로에게 던져보십시오. 방향을 잃지 않고 계속 걸어갈 수 있게 해줍니다. 셋째, 하루를 감사와 회개의 기도로 마무리하라. 하루의 끝은 그날의 열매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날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고 부족했던 부분을 회개하고 다음 날을 주님께 맡기며 잠자리에 드는 것. 이 습관은 당신의 삶 전체를 신앙의 리듬으로 이끌어줍니다. 잠들기 전에 마지막 생각이 하나님께 향한다면 그 하루는 성공한 날입니다. 넷째, 미디어 사용을 선택하는 습관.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스마트폰을 켜고 에스엔에스를 열고 피드를 내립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무엇을 선택할지를 정한 후에 미디어를 사용합니다. 하루 사용 시간을 정하고 콘텐츠를 먼저 정한 다음 목적 있는 사용을 하십시오. 예를 들자면 오늘 이 영상 하나만 보겠다. 말씀 묵상 콘텐츠 이십 분 보고 끈다. 이런 구체적인 한계는 주의력을 보호하고 영혼을 깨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공동체 안에 자신을 두는 습관. 신앙은 혼자서는 지속되기 어렵습니다. 지혜롭게 살고 싶다면 지혜로운 사람들 사이에 있어야 합니다. 루이스가 속했던 잉클링스라는 문학적 신앙적 교제 모임처럼 우리에게도 서로 격려하고 책망하고 함께 기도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매주 한 번 정기적인 소그룹 모임, 믿음의 친구와의 정기 전화, 기도 제목을 나눌 수 있는 안전한 관계. 이것이 신앙의 온도를 유지시키고 세월을 아끼는 방향으로 우리의 삶을 계속 밀어줍니다. 여섯째, 말씀의 필터를 적용하는 습관. 세상의 수많은 메시지들 사이에서 우리는 무엇을 받아들이고 무엇을 거절해야 할지 혼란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이때 적용해야 할 기준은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입니다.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옳으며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사랑받을 만하며 칭찬받을 만한 것들, 이런 것들을 생각하라. 이 말씀은 우리의 생각, 우리의 콘텐츠 소비, 우리의 대화 주제를 판별하는 필터가 됩니다. 습관적으로 이 기준을 떠올리십시오. 지혜는 자동 반응에서 나옵니다. 일상의 반복이 결국 믿음의 리듬이 된다. 습관은 처음엔 작고 귀찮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복될수록 그것은 우리의 성품이 되고 삶의 패턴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결단뿐 아니라 우리의 꾸준함을 기뻐하십니다. 하루에 단 오 분이라도 하나님께 드리며 시작한 사람이 일 년 후엔 놀라운 믿음의 성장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자기 주변 사람에게도 지혜로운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정리하며 지혜롭게 사는 사람은 결정의 순간에서 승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들은 매일의 습관 속에서 이미 하나님을 선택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월을 아낀다는 것은 단발적인 열정이 아니라 지속적인 방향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은 당신도 지혜의 습관 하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선택한 그 하나가 당신의 미래 전체를 하나님의 손안에 두게 할 것입니다. 십구 세월을 아끼는 삶의 최종 목적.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구 시간 가까이 함께하며 한 가지 질문에 집중해 왔습니다. 어떻게 우리는 이 악한 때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을까? 이 마지막 시간에서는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하며 세월을 아끼는 삶이 궁극적으로 어디를 향해 가는가에 대해 묵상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누구를 위해 시간을 들이고 있는가? 모든 선택은 결국 무엇을 사랑하느냐로 귀결됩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시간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우선순위가 흐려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루 이십사 시간이라는 동일한 시간을 주셨습니다. 다만 그 시간을 누구에게 드릴 것인지는 우리가 정합니다. 당신은 지금 누구를 위해 시간을 드리고 있습니까? 세상의 기대? 나 자신의 유익? 아니면 주님의 영광? 이 질문 앞에 정직하게 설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세월을 아끼는 삶의 출발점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은 시간을 통해 영혼을 다듬으신다. C S 루이스는 시간을 단지 흐르는 것이 아니라 영혼을 조각하는 공간이라고 보았습니다. 우리는 시간이라는 무대 위에서 더 천국 같은 존재가 되든지 더 지옥 같은 존재가 되든지 형성되고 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선택, 우리의 반응, 우리의 하루하루 속에서 우리를 빚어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월을 아끼는 삶은 하나님 앞에서 인격이 자라나는 삶입니다. 세상은 바쁨을 요구하고 하나님은 열매를 원하신다. 세상은 바쁘게 살라고 말합니다. 할 일을 더 많이 하라고 강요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바쁨이 아니라 열매 맺는 삶을 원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그 열매가 항상 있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천오백십육. 세월을 아끼는 삶이란 열심히만 사는 삶이 아니라 영원한 가치를 남기는 삶입니다. 말 한마디, 기도 한 줄, 한 사람을 위한 헌신. 그런 시간들이 영혼을 흔듭니다.
당신의 삶은 지금도 하나님의 이야기 안에 있다. 당신이 지금까지 시간을 낭비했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되찾는 분이십니다. 잃어버린 세월도 헛되이 보낸 시간도 하나님께 맡기면 그분은 회복하십니다. 요셉은 억울하게 보낸 시간 끝에 이스라엘을 구했습니다. 바울은 핍박자의 시간이 끝난 후 복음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당신도 지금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바로 당신을 부르고 계십니다. 마무리하며 당신의 시간, 이제 하나님께 이제 질문을 드립니다. 당신은 오늘 이 말씀 앞에서 무엇을 결단하시겠습니까? 하루 중 십 분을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까? 휴대폰 대신 성경을 드시겠습니까? 누군가에게 시간을 내어 사랑을 전하시겠습니까? 작은 결단 하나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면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세월을 아끼는 삶, 지혜로운 선택, 주의 뜻을 따르는 하루. 이 모든 것이 바로 지금 당신에게 시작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말씀을 들으신 분들 중 결단하신 분이 계시다면 아래 댓글로 이렇게 적어주세요. 아멘. 오늘부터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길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우리는 함께 악한 날들 속에서도 세월을 아끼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걷는 믿음의 여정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하루하루에 지혜와 분별과 기쁨을 더하시길 축복합니다. 모든 시간을 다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